우와.
이 상태가 지금 딱딱이 좋은 상태예요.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익었잖아요. 조금 있으면 이게 벌어지면서 씨가 까맣게 되고 쏙 빠져요. 씨가 여물어서 여기 지금 빠지기 직전이야. 이 상태에서 이게 아직 덜, 덜 말라가지고 안 빠지네.
아, 이게 마르면은 탈탈.
말리면서, 말리면서 빠져요.
음.
그리고 지금 요거는 이렇게 벌어지기 직전. 예를 들어 이거 아마 내일쯤이면 벌어질 거예요.
음.
어, 여기 저, 저, 저거 까맣게 여무는 거 있다. 까맣게 이거 갖고 다 빠질라 그러잖아요. 이렇게 빠지기 직전에 따야 돼.
산에서 명이씨를 기르면 좀 힘들거나 그러진 않나요?
아, 물론 밭에서 키우는 것보다 좀 힘은 들어. 더 효율적인 면에서는 좀 떨어질 수 있어도 괜찮아. 또 그, 여기 벌 있나 보다. 여기 왜, 왜 이래? 너 가 저리. 씨를 산에서 싸가지고 와가지고 지금 널어 놓는 거야. 여기 보면 이게 지금 마른 거는 여기 먼저 이렇게 막 벌어져서 씨가 여기 나오잖아요. 까맣게.
우와, 우와.
어. 요쪽 거는 이틀 전에 따서 지금 여기 널어 놓은 거고, 요거는 오늘 아침에 따온 거야. 근데 요거 아직 좀 덜 벌어졌잖아요. 아마 요것도 똑같이 이틀 후에는 이렇게 벌어질 거예요. 아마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더 말리면은 알곡만 선별을 해가지고 산에다가 이렇게 다시 파종을 할 거예요. 내년 봄에 이렇게 쫙 잔디잎처럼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. 아마. 늦게 뿌리면 잘 안 나와요. 그러니까 한 팔월 중에는 파종을 해가지고 발화가 되게끔. 산에다 뿌렸을 땐 한 오 년? 오 년 정도 지나면 명이 잎을 수확을 할 수가 있지요. 잘 여물었네. 이게 울릉도 종자예요. 오대산종하고 울릉도종이 있는데, 오대산종은 해발 한 육백 미터 이상이 돼야 생육이 가능하고, 그게 여기 내려와서는 여기서 안 돼요. 근데 이 울릉도종은 좀 뭐 저지대도 잘 되고 웬만한 데서는 다 잘 돼요.
이거를 말려서 그늘에 널었다가 체에다 쳐놓은 거 다 치는 거야.
응. 네.
누가 이렇게 이렇게 잘 나와.
와.
이렇게 치는 거야. 씨만 빼고 다 걸리네, 이거가.
이렇게 하면 얼마나 나오는 거야, 이 씨앗이?
어마어마한지 이게 숫자로 치면.
어마어마해? 이거 다 하는데 오래 걸리겠다. 이거, 이거 며칠 동안 딴 거예요? 이 많은 양을?
이렇게.
이틀? 이틀 동안 딴 양이야, 이게?
세상에. 아, 이게 풀숲에서 하나하나 비집고 따야 되니까 쉽진 않았어. 벌, 벌도 피해 다니면서.
벌 있다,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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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.
음.
이게 벌한테 많이 쏘였거든.
이거 하느라 벌에 쏘였어?
그래.
<laughs> 약간 검은 콩 같이 생겼네?
어, 이거를 말리면은 이제 말려서 이거 저 바짝 말리잖아.
어.
그러면 이거 선풍기로 다 이걸 붙여요.
어.
그러면 알곡 밑에서 떨어지고 이런 거 이런 거 다 날아간다고 이거.
선풍기로 붙이면은 씨도 같이 날아가는 거 아니야?
안 날아갈 정도로다가 약한 바람으로 붙이지.
네.
한
몇 킬로야?
십팔 킬로그램.
십팔 킬로? 에이에스엠알. 아, 시원하다. 원래 씨앗이 이렇게 시원해? <laughs>
음, 천이십 그램. 이게 이 정도만 해도 이걸로 뿌리면은 이거 엄청난 양이야, 이거.
얼마나 한데? 이거 엄청난 게 대체 얼마나 엄청나죠?
글쎄, 이거 개수를 모르겠네, 이거. 만 개도 넘을 것 같은데?